아, 근데 저 자식이.
별일 없었어?
은채 불러다가 뭐 했어?
생일인데 그냥 넘어가기도 그렇고 밥이나 한 끼씩 먹었어.
그게 다야?
뭐 다른 게 있을 게 없잖아.
은채랑 경채랑 당신이랑?
그래.
가족끼리 오붓했겠네.
은채 생일이면 당신이 예민해지는 거 어디에 한두 해야.
그래서 셋이서만 저녁을 먹었다 이거지?
경채가 당신 불러냈는데 안 나왔지. 호텔에 나오는 거 언젠 즐겼나 뭐?
경채 날 불렀다고? 은채만 불러낸 게 아니고?
걔가 어디 그러래야. 당신 기다리다 식사 시간 늦어지고 기다릴 만큼 기다리다 시작한 거야. 아니 근데 당신 혹시 호텔에 왔었었어?
한 기사님, 나예요. 내가 한 가지 확인할 게 있어서요. 아까 호텔에 은채만 데려오라고, 분명히 은채만 데려오라고 하라고 한 것 같은데 경채가 직접 그랬어요? 누구? 걔가 전하더란 말이죠. 아, 알았어요. 아니에요, 별거 아니에요. 이게 이제 이런 수까지 쓰네.
사장님 뵙고 오는 거야?
영인그룹 박 회장님 아들이랑 잘 만나보라는 당부도 듣고.
그래서 그러겠다고 했어? 더 만나는 거 의미 없는 일이잖아.
그래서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어.
경채 넌 늘 그런 식이더라. 사장님한테도 착한 딸이고 싶고 총지배님도 놓치기 싫고. 한 가지만 선택해. 어떻게 사람이 모두한테 잘하고 사니? 나쁜 사람이 그러고 싶어서 나쁜 사람이 되는 줄 알아? 어쩔 수 없는 선택이고 다른 선택을 희생한 결과지. 혹시 그거 총지배인님한테 갈 소리야?
어.
이리 줘. 내가 갖다 줄게. 어차피 그쪽으로 가던 길이었어.
근데 반지가 안 보이네?
어머, 이게 어디 갔지?
빼놓은 것도 몰랐던 거야? 총지배님 섭섭해하시겠다.
어디다 빼놨지? 분명히 끼고 있었는데.
네.
부사장님이 전해달라고 해서요. 오늘 저녁 시간 되세요? 저녁에 시간 되냐고 묻는 거 벌써 세 번째예요.
무슨 얘기인지 몰라도 여기서 해요.
총지배님이 어떤 분인지 궁금합니다.
특별히 날 알아야 할 필요는 없을 겁니다. 내가 은희수 씨에 대해 알 만큼은 아니까.
저에 대해 뭘 얼마나 아시는데요?
직장 상사와 부하 직원으로 알아야 할 만큼은 압니다. 뭐 더 용건 남았습니까?
아니요. 참, 저 부사장님, 아니 경채 씨가 반지를 잃어버린 것 같던데. 너무 뭐라고 하지 마세요. 안 그래도 총지배님이 알면 섭섭해할 거라고 걱정하던데.
참, 어디 갔지?